묵상기도 드림으로 특별 새벽기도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으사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삼 장 찬송 주시겠습니다. 사백오십삼 장.
예수도 알기 원하네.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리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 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둘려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우리 시간 우리 한마음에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늘 함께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또 강하신 권능의 손으로 도드립혀 주시고 또 우리들을 선하신 길로 이끌어 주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의 그러한 살아계신 놀라운 그런 역사하심들이 우리를 통해서 강하게 나타날 수 있도록 역사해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하시고, 우리가 험악한 인생의 삶을 담대하게 헤쳐나가며 이겨나가며 승리해나갈 수 있는 우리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더욱더 굳건한 믿음, 살아있는 믿음, 진실한 그런 믿음 가지고 끝까지 하나님 아버지를 진정으로 섬겨드릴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의 맡겨주신 사명 역할들을 잘 감당해드릴 수 있도록 역사해달라고, 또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와 복들과 주님의 평강으로 충만하게 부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시고, 또 성령으로 오늘도 충만하게 성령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도록 해달라고, 영육간의 강건함을 위해서 우리 온전치 못한 그런 몸과 마음을 회복시켜 달라고, 또 우리의 가정과 가족과 자녀들, 또 주님의 몸된 교회, 함께 신앙생활 믿음의 권속들, 또 몸이 아프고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계신 분들, 또 우리 나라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하루속히 물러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시간 우리 한마음이 돼서 간절하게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마음 굳고 말씀 원하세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하나님 아버지의 품 안에서 저는 나오게 아버지 하나님 쉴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저에게 오늘도 귀한 생명과 삶을 허락해 주시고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생명과 삶의 주인은 하나님 아버지가 되심을 오늘도 고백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성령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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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주인이 되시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의 모든 생명과 삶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의 하나님 주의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의 아버지 하나님 자비로우신 손길로 덧입혀 주시길 원합니다.
주의 모든 주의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험한 인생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저들 가운데 함께해 주시옵소서.
주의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강하신 권능의 손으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의 선하신 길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이끌어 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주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저희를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의 살아계심이 제 삶을 통해서 증거되고 드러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어떠한 그러한 가운데서도 하나님 아버지만을 온전히 바라보고 의지하고 힘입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담대하게 헤쳐나가며 이겨나가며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삶이 저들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만을 소망하며 하나님 아버지를 향해서 오늘도 힘있게 가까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품 안에 늘 안길 수 있는 삶이 저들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하시고 맡겨주신 사명 역할들을 감당해 드릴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 저에게 필요한 은혜와 복들과 하나님의 평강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시고 역사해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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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 아버지, 저들의 영육간에 강건함으로 덧입혀 주시고 온전치 못한 아버지 하나님 그런 아버지 몽고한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고 저들의 아버지 소원한 바와 기도의 제목을 들어 응답해 주시고 어려운 문제가 깨끗하게 해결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저들의 가정과 가족과 자녀들과 저들의 하는 모든 삶의 모든 부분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귀하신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주님의 몸된 교회가 굳건하게 세워지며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 받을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드릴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함께 신앙생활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이 굳건한 믿음, 살아된 믿음, 진실된 그런 믿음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몸이 아프고 고통 어려움 가운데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하나님 오늘도 함께해 주시옵소서. 치료의 아버지의 손길로, 하나님 아버지의 강하신 권능의 손길로 역사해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여 아버지 이 땅에 하루속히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물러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바이러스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우리 사람의 힘으로는 조금도 감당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으로 지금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평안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찾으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요한일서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멘. 사도 요한은 오늘 이 본문 십삼 절에서 형제들아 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형제들이라고 하는 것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진실되게 섬기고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러한 모든 성도들을 향해서 형제들아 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고요. 사도 요한이 형제들이라고 부르고 있는 그 부분은 뒷부분에 보시면 세상이 너희를 미워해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기 위해서 그렇게 부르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세상이라고 하는 것은 어, 제약, 제약으로 오염돼 있는 그러한 잘못된 그리고 병든 그러한, 어, 그러한 세상, 어, 세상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어, 창조하신 세상 자체를 어, 지금 나타내주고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 자체를 미워하라고 한다면 그건 하나님 아버지의 그러한 창조의 그런 역사하심을 우리가 부인하는 그러한 결과가 되어지기 때문에 그러한 의미에서 세상을 미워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게 아니고, 여기서 말하는 이 세상이라고 하는 것은 제약, 하나님께서 어, 만들어 놓으신 그러한 세상이지만 제약 가운데 어, 거하게 되고 제약에 완전히 휩싸여 있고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서 벗어난 그러한 잘못된 그러한 방향으로 나가는 그러한 모든 그런 부분들을 지금 세상이라고 하는 말로 어, 표현하고 있고요. 자, 이러한 이 어, 제약 가운데 어, 빠져 있고 제약에 휩싸여 있는 그러한, 어, 그러한 모든 그런 부분들은 어, 지금 하나님을 어, 섬기고 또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있는 성도들에 대해서 어떠한 자세를 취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 미워하여, 그러니까 어, 우리 성도들을 어, 이 제약된, 제약으로 가득 차 있고 제약에 붙들림받은 이 세상이 우리 성도들을 사랑하는 자세를 취하는 것이 아니라 미워하는 그러한 자세를 취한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왜 제약된 그런 세상이 우리 성도들을 어, 사랑하는 자세를 취하지 않는가? 왜 우리가 그렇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는가 하면은, 요한복음 일 장에 보시게 되면 어, 이, 어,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가 하면, 어, 어둠에, 어둠에 빠져 있는 사람은 어, 빛에 어, 나오는 것을 어, 싫어한다라고 이렇게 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둠이라고 하는 것은 제약에 빠져 있는 그러한 어, 어, 사람들을 말하는 거 있고요. 그 다음에 빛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그러한 어, 빛, 어, 예수 그리스도의 그러한, 어, 그러한 어, 은혜를 나타내주는 말인데, 왜 어둠에 빠진 그러한 죄악에 빠진 사람들이 왜 빛 대신 예수님에게 나오기를 싫어하고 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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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자체를 싫어하게끔 되느냐? 자신들의 그 어두워진 그 어두, 어둡고 더럽고 취약한 그런 모습들이 그대로 드러나기 때문에 이제 그것이, 그, 어, 그 부분이 어, 부끄러워서 이제 싫어한다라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데, 지금 제약된 이 세상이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인 그런 우리들을 어, 사랑하지 않게끔 되어지는 그런 부분도 그러한, 어, 그런 의미하고 어, 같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자신들하고 같, 자신들하고 같지 않다라는 거죠. 다르다고 하는 겁니다. 다르다, 다르다. 그러니까 자신들하고 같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들이 자신들처럼 죄악 가운데 온갖 더럽고 취약한 그러한 상태로 있게 된다고 한다면 아마 제약된 세상은 우리 성도, 성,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인 우리들을 사랑하게끔 될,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신들하고 같은 종류의 그러한 존재라고 이렇게 여겨지기 때문에 아마 사랑하게끔 되고 미워하는 그런 자세를 취하지 아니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들은 제약된 그런 세상이나 제약된 사람들하고는 완전히 구, 어, 다르다. 다른 그런 어, 존재가 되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구별, 그 다르다고 하는 것을 우리 다른 말로 표현하면 구별되다고 이야기하는 거죠. 구별된 그러한 부분들. 어떤 부분에서 구별되어지는 거죠? 바로 제약된 세상은 제약으로 지금 완전히 더럽고 취약한 상태에 있는데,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그 제약된 것들을 깨끗하게 씻음받고 이제는 깨끗하고 의로운 그러한 상태에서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다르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신들하고 다른 그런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인 우리들을 이 제약된 그런 세상이나 제약된 사람들이 좋아할 리가 없고 미워하게끔 되어지는 그러한 자세를 취하게끔 되어지고, 이제 그 부분이 오늘 여기에 보게 되면 지금 사도 요한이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이상히 여기지 말라. 이상히 여기지 말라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상히 여기지 말라는 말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당연한 그런, 그런 부분이 되어진다. 어, 마, 어, 마땅히 어, 나타나는 그런 부분이 되어진다. 그 부분을 나타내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상히 여기지 말라는 거죠. 이 부분은 지금 하나님의 성도인 우리들을 향해서 지금 이야기하는 거죠. 하나님의 성도인 우리들이, 우리들, 우리들, 우리들의 입장에서는 죄악된 그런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들을 어, 사랑하지 아니하고 좋아하지 아니하고 싫어하고 미워하게끔 되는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이상히 여길 수가 있습니다. 왜 저 사람들은 저, 저, 저 사람들은 왜 우리들을 싫어하고 좋아하지 않고 미워하게끔 되지느냐라고 아주 이상히 여기게 되고 그, 어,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굉장히 우리가 고민하게 되고 또 굉장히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그런 부분들이 생겨날 수 있는 부분이 되어지는데, 그러나 그 부분은 하나도 이상할 것이 없다는 거죠. 당연히 그러한 현상들이 생겨나게끔 되어지는 것으로 그러한 부분, 그러한 현상들이 생겨나게 된다면 그 하나님을 성도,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인 우리들은 당연하게 받아들여야 한다는 거죠. 그런 현상들을 당연하게 받아들여야 한다는 거죠. 마땅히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라고 여겨질 수 있는 그 부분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왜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그 앞, 앞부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약된 세상이나 제약된 사람과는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인 우리들이 근본적으로 다른 그러한 부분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러한 현상들이 생겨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현상들이 생겨나는 건 하나도 이상한 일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인 그런 우리들의 입장에서는 그러한 세상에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나 세상적인 것들이 우리들을 싫어하고 미워하게끔 되어지는 부분이 있더라도 우리가 그 부분에서 우리 이상하게 여기지 말고 당연히 그런 현상들이 생겨난다라고 하는 그 부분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이제 어떤 자세를 우리가 취해야 되는 거예요? 기꺼이 그, 그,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감당해 나갈 수 있는 그런, 그런 부분을 우리가 기꺼이 우리가 아, 아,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자세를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왜 그런 자세를 가지는 게 중요하게 됩니까? 그런 자세를 가져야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인 우리들이 우리가 계속해서 끝까지 우리가 의롭고 올바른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낼 수가 있는 거지. 그런 자세를 우리가 가지지 않고 정말 우리를 싫어하고 미워하는 그, 어, 그 제약된 세상이나 제약된 그 사람들의 비유에 맞춰가지고 어쨌든 그 사람들로부터 우리가 사랑을 받으려고 하고 또 그 사람들로부터 좋게 여김을 받으려고 어, 하는 그러한 자세를 우리가 가지게 된다고 한다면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는 우리들은 어떻게 할 수밖에 없는 거죠? 바로 제약된 그러한 세상과 제약된 사람들에게 맞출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제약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생겨나지 않기 위해서는 기꺼이 세상에 있는 그런 제약된 세상과 제약된 사람들이 우리를 미워하고 우리를 좋아, 좋지 않게 여길지라도 그것들이 어, 그런 어, 그, 그, 그런 어, 것들이 우리를 그렇게 대하는 것들을 이상한 것이 아니라 당연하다라고 여기고 그 사람들이 좋지 않게 여기고 싫어하게끔 되는 것들을 대해서 기꺼이 우리는 받아들이고 감당해 나가며 그런 부분들을 잘 이겨나갈 수 있는 그 자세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겠고, 그 사람들이 우리를 싫어하고 미워할지라도 우리는 그런 것들을 개의치 않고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의롭고 올바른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어, 그러한 자세를 가지고 우리가, 어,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부분도 능히 헤쳐나가며 이겨나갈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이 있어야 된다 하는 것들을 이 말씀 속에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십사 절에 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난 다음에 십사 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안다. 형제를 사랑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진정으로 섬기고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가 위해서 살아간다라고 하는 그런 삶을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내 보이는 게 우리가 형제를 사랑하는 그런 삶으로 지금 말씀해 주고 있는 거고요. 그러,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게끔 되어질 때 우리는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우리가 알게 된다. 그러니까 구원함을 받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그러한 사실을 통해서 분명하게 우리가 깨달아 알고 또 확신하게 될 수 있는 그 부분이 우리 가운데 생겨나게끔 되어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인 우리들은 형, 어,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형제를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그런 올바른 믿음의 삶을 우리가 끝까지 계속해서 살아갈 수 있는 부분이 되어 있고, 만약에 이런 부분이 생겨나지 않는다면 어떤 현상들이 생겨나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아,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그러니까 사망에 머물러 있다라고 하는 것은 구원받지 못하고 어, 멸망 가운데 지금 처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고, 또 어, 다른 말로 말하면 그 사람이 아무리 겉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어, 섬기는 그런 척할지라도 진실되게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거짓되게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사람이다 하는 것을 어, 지금 나타내 보여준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하나 세상에 있는 제약된 세상에 있는 사람들, 제약된 그런 것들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형제를 미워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끔 되어질지라도 하나님을 진실되게 섬기는 성도인 우리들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형제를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올바른 믿음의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함을 받게 되어졌고 또 영생의 복을 누리게끔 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확신하고 또 하나님 아버지 앞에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가 섬기는 게 진실되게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밝히 하나님 아버지 앞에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 제약된 세상, 제약된 사람들이 하나님을 아버지 섬기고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을 좋아하지 아니하고 미워할지라도 우리는 그런 것들에 조금도 개의치 않도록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정말 우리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올바른 그러한 의로운 그러한 믿음의 삶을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끝까지 살아드릴 수 있는 저희 될 수 있도록 하시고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될 때 아버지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형제를 사랑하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실제적으로 우리의 삶 속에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사망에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생명으로 옮기게끔 되어졌다고 하는 사실들을 확실하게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아버지 하나님 깨달아 알, 아버지 하나님 알 수 있는, 믿을 수 있는 그러한 귀한 기회를 가질 수 있는 저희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 담대하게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시고 저들에게 더욱더 하나님 아버지만을 아버지 하나님 굳건하게 믿고 의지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 순간순간마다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